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침에 보고 밤에 또 보니 보고 또 보니 더욱더욱 반갑습니다. 오늘 또 주님 사모하는 가운데 나오셨고 우리 남신도회원들은 이제 헌신예배로 다 다짐하는 시간인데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전국 남신도회 연합회 주제와는 상관없이 저는 예수와 함께 삽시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남신도회가 헌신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 앞에 소원하는 것이죠. 나 이렇게 살겠습니다 하는 그런 자리이기는 한데 우리 남신도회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사는 것이 예수님의 참 제자로 사는 것인가 하는 그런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택함 받았고 또 구원의 은총을 입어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그 예수님의 뒤를 따라 사는 제자로서의 삶을 사는 일인데 그 제자란 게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한때 한국교회에 불어닥친 열풍 중 하나가 제자훈련이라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체계적으로 성경을 가르쳐서요, 예수의 제자들을 만들어야 한다는 취지로 일어난 운동인데요. 교회들마다 제자훈련, 제자훈련 하면서요, 이 제자훈련을 통해서요, 많은 일꾼들을 양성해 냈습니다. 특별히 이런 교회들이 위치한 교회들이 서울의 강남에 있는 대형 교회들이 이걸 주도를 해냈습니다. 제자훈련이라는 프로그램들이 어떤 독특한 목회 양식처럼 여기도 하고요. 일종의 어떤 엘리트식의 목회 프로그램처럼 내세우면서요, 교인들에게 차별화된 그런 교인 의식을 심어주어서요. 마침 그 당시 강남의 개발붐과 함께 어울리면서 한국의 대형 교회들이 탄생하는 계기들이 되어졌습니다. 근데 이게 제자훈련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서원하고 헌신하고 더 열심을 내는 그런 열정들의 긍정적인 측면과 더불어서요, 부작용들도 생겨나게 되었는데요. 제자훈련을 받은 교인과 제자훈련을 받지 않은 교인 간에 은근한 차별성들이 이제 부각되어지고, 그리고 그 차별과 갈등으로 말미암아서요, 제자훈련을 받은 사람들이 섬김의 헌신과 섬김의 삶을 이루기보다는요, 어떤 의미에서 나는 제자훈련을 받은 예수님의 참 제자야 하면은 그런 선별의식이랄까요, 특별 계급식으로 이렇게 발전되면서 교회 안에서도 그 훈련을 받는 사람과 받지 않는 사람이 이게 갈라지는 우리 부작용이 생겨났던 것입니다.
오늘 이 밤 우리들이 생각해 본 것은 그게 제자라는 게 뭘까? 제자 훈련이라는 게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제자 훈련만 받으면 성도로서 제대로 된 것인가? 대체 뭘 위한 제자 훈련인가 하는 것이죠. 그러면 성경에서 하는 예수님은 어떻게 제자를 훈련시켰을까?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졌을까 하는 건데요. 오늘 본문으로 읽은 이야기가 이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떠나간 이후에요, 그 한 자리가 비었는데 12사도의 자리, 그 한 자리를 채우는 사람을 선택하는 그런 과정이 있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우리도 다음 주에 장로 피택을 하게 되십니다만은 이렇게 새로운 일꾼을 뽑을 때 어떤 사람을 기준으로 뽑았을까 하는 것입니다. 12사도라는 것은 굉장히 이스라엘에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12지파의 상징성을 의미하고요. 근데 이 상징성을 의미하는 12지파 중에 한 자리가 비었다. 이것은 온전성을 해치는 결과이기 때문에요. 이제 베드로가 나서서 이 한 자리를 채우는 방식으로 해서 사람을 이제 추천을 받고 두 명의 후보를 내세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두 사람이 나오는데요. 한 사람은 이름을 셋이나 가지고 있습니다. 바사바, 유스도, 요셉이라는 이름입니다. 바사바는 안식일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요. 안식일 날 태어났기에 그 부모가 축복의 의미로 그렇게 붙여준 것 같고요. 요셉은 더한다라는 의미로요, 의미가 있고요. 바사바, 요셉은 모두 히브리식 이름입니다. 그러나 유스도라는 이름은요, 정의를 뜻하는 로마식 이름입니다. 그리고 이 한 사람, 바사바, 유스도, 요셉, 이 사람은 이름을 세 개나 가지고 있는 한 사람인 것이고요. 또 한 사람은 맛디아라고 이게 소개를 하는데요. 맛디아는 여호와의 선물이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그렇습니다. 유대사에서는 늘 흔히 있는 이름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 두 사람 중에 세상에서 누가 더 많이 알려졌을까? 괜한 사족처럼 드는 궁금증이죠. 평상시 사람들의 신임을 더 많이 받은 사람이 누구일까 하는데 쓸데없는 상상이긴 하지만은 가만 보면 이 성경을 기록한 누가는요, 분위기를 이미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누구겠어요? 이름을 셋씩이나 가지고 있는 유스도라는 사람입니다. 이름을 셋씩 가졌으니까 바사바, 유스도, 요셉, 그만큼 그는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사람이었지 않을까? 별명까지 가지고 있는 사람이니까요. 근데 누가 선택됩니까? 별로 알려지지 않는 흔한 이름의 맛디아가 선택이 됩니다. 사람들이 보는 것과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언제나 이렇게 다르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맛디아가 12사도의 반열에 들어갔는데요. 여기서 궁금증 하나, 그렇다면 떨어진 바사바는 어떻게 됐을까? 우리 궁금하잖아요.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성가기 전에 이미 사람들로부터 다 될 것처럼 인정받은 사람이었는데요. 그리고 바사바는 아무래도 충격이 컸을 것 같습니다. 근데 바사바는 어찌 되었는가 보면은요, 성경의 사도행전 15장 22절에 보면은 여전히 그는 충직한 교회의 일꾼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 전파를 하는데 실라와 함께 안디옥으로 가게 되는데 그 길 안내를 맡아서 하는 동행하는 장면이 바사바의 이름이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요, 그는 요즘 교회들마다 쉽게 보이는 시험 드는 교인이 아니었던 것이죠. 야, 내가 다 될 처럼 생각했는데 내가 떨어졌으니까 이렇게 억울하고 내가 왜 안 됐을까, 왜 나를 선택이 안 됐지라는 한탄한 게 아니라요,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일하는 일꾼으로서 더 충실한 주의 일꾼이 되어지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내가 관심하는 것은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눈여겨보고 싶은 내용은요, 정말 교회의 인정을 받을 사도의 자리에 오를 수 있는 그런 사람, 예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그 사도의 자격이 무엇일까 하는 점입니다. 왜 누가 사도가 되는 것인가 하는 것이죠. 방송실 그 21절 말씀 오늘 본문 한번 다시 한번 띄워주실까요? 한번 읽어보십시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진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다음 장면요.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리라 하거늘. 예, 됐습니다. 뭐라 합니까? 정말 교회의 인정을 받을 사도의 자리에 오를 수 있는 사람, 사도의 자격은요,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을 때부터 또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까지요, 함께 다닌 사람이어야 한다는 조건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언할 수 있는 사람, 증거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12사도들을 대부분이요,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직후부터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공생애 시간 시작부터요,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던 사람들이 제자가 되었습니다. 단 한순간도 주님과 떨어짐 없이요, 승천하실 때까지 주님과 함께 했던 사람들이 12사도가 되었습니다. 물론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 사건까지는요, 그들도 모두 도망을 갔었지만 그 외에는 언제나 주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참 제자, 예수님의 진짜 백의 사람들은요, 이 사도의 자격은요, 뭐냐? 예수님과 항상 함께 있었던 사람이고요, 부활의 예수님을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이 12사도가 되었다 하는 내용입니다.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언할 사람, 그건 이해가 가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데 그 사람 부활하셨다, 이걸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이란 것은 당연히 예수님의 제자에 대한 자격 조건의 1순위라 한 것은 당연한 일인데, 왜 굳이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 내내 예수와 함께했던 사람이란 조건을 제시했을까 하는 점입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보면은 굉장히 중요했던 사건들과 그리고 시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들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산상수훈 설교 때부터요. 그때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설교를 하는데 그 중요한 말씀에 은혜 받던 사람 중에 제자로 택해하는 것이 어떻을까? 그것도 충분히 가능한 일이죠. 또 가이사 빌립보에서 수련회, 우리 수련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베드로의 고백이 나왔던 장면인데요. 이게 엄청난 사건이죠. 이게 엄청난 은혜가 임한 사건인데 그때 은혜 받은 사람 중에 한 사람 이렇게 뽑은 것이 낫지 않았느냐는 이야기입니다. 아니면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는 조건이 거기에 합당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왜 그저 주님과 함께 철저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동행한 사람에게 자격이 주어졌을까 하는 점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제자 훈련을 별도로 받은 사람이 아니라 왜 그저 줄레 줄레 따라다니는 사람 중에 사도를 택했을까요? 옛날 앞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일주일에 한두 시간 성경을 배우고 단계를 마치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그렇지 않은 사람 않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가? 그건 아니라는 것이죠. 정말 그토록 중요한 제자 훈련을 마치고 나면 그들은 모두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었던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제자 훈련을 성행했던 그 교회들을 보면요, 공교롭게도요, 경제 발전과 맞물려서요, 강남 지역의 많은 교회가 엄청나게 성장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엄청난 경제 성장 뒤에는요, 역시 엄청난 부정과 부패가 도사리고 있었던 것이죠. 국가의 큰 부정부패 사건이 있을 때마다 언론에 등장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요, 이 제자 훈련을 시행한 교회의 장로요, 권사요, 거기 더불어서 목사까지 등장을 합니다. 이게 정말 제자인가? 아니란 이야기죠. 그런 모습은 아무리 지식을 많이 쌓고 적절한 훈련을 받고 과정을 마쳤다고 해서 참 제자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예로부터 훌륭한 스승에게 뭔가를 배우려는 사람들은요, 모든 것을 뒤로 하고요, 그 스승에로 가죠. 그리고 그 스승에게 모든 것을 배웁니다. 오늘 제1과 기도하는 법 이렇게 가르치지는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요즘 일타 강사처럼 야 이건 중요해, 밑줄 쫙 긋고 이렇게 외워야 돼 라고 하는 그런 식의 교육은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저 스승은 어떻습니까? 기도했고요. 제자들은 그 곁에서 묵묵히 그 모습을 보면서 배웁니다. 스승이 성경을 읽으면 그것을 곁에서 따라합니다. 스승은 좋은 제자일수록 늘 자기 곁에 두고요, 자기의 모든 삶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들은 그 모습을 따라합니다. 그래서 제자가 어느 정도 컸다 싶을 때는요, 그 제자에게 지식이 꽉 찼다는 것이 아니라요, 그 스승의 삶, 자기의 삶을 그대로 이어줘도 될 만한 사람, 자기는 이 세상에서 사라져도요, 그 제자에게서 자기의 사상이라든지요, 자기의 사랑이라든지요, 자기의 정신이라든지 이것을 계속 이어줄 만큼 됐을 때 뭐라 합니까? 스승은 됐다. 흔히들 하는 말로 하산해라, 이렇게 하는 것이라는 이야기예요. 제자를 파송해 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참 제자는 언제나 스승과 함께하는 사람이더라 하는 말씀입니다. 스승의 일거수일투족을 예의주시하고 배우는 사람, 말로 하지 않아도 스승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사람, 그게 정말이지 스승과 함께하는 삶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왜 사람이 오랫동안 같이 살다 보면 닮아진다고 하는 말을 자주 듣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닮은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부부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가장 오래 함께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끔 아이고 남편 때문에 못 살겠어, 아니면 마누라 때문에 못 살겠어 하고 하는 사람들을 만나죠. 근데요, 제3자 측면에서 보면요, 그 둘은 똑같습니다. 수없이 대화하고 이야기 나누면서요, 처음에는 따로따로 했고 전혀 다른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이야기하고 생활의 패턴이 같고 같은 음식 먹고 이야기하다 보면은 이제 생각하는 것이 서로서로가 닮아가게 되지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얼굴은 닮아갈 수 없지만 그들의 생각하는 것이 그 집안에서 나온 것은 똑같은 말이더라 하는 이야기죠. 다만 자기들만 못 느낍니다. 안 닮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표정조차 닮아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삶을 같이 한다는 것은요, 이렇게 닮아가는 것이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제자 훈련 좋습니다. 열심히 훈련받고 나를 성장시키고 그리고 그에 맞는 역할을 맡아서 감당하는 것 좋은 일이죠. 그러나 진정한 제자 훈련의 삶은, 제자 훈련이라는 것은요, 앞에서 내가 이야기를 드린 것처럼 삶을 같이 사는 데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훈련이 그러했습니다. 철저하게 동고동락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심지어 겟세마네의 그 고뇌 어린 모습이라든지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어울리지 않는 십자가에 대해서 하나님 아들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그 인간적인 모든 면을 다 내보이십니다. 두려워하고 슬퍼하고 걱정하고 이 걱정 어린 모습까지 주님은 제자들에게 그대로 다 내보이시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교회의 전통적인 제자 훈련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생활을 하면서요, 믿음의 좋은 선배들에게요, 직접 눈으로 보며 배우는 것입니다. 저는 늘 강조합니다. 교인들의 신앙은요, 목사의 신앙을 닮아가지 않습니다. 우리 남신도들은 장로님의 신앙을 닮아가고요, 우리 여신도들은 권사님들의 신앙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생활하면서 보고 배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좋은 장로님의 모습들이 보면요, 후배들은 그것을 그대로, 아, 저것은 닮아야지, 나도 저렇게 해야지 닮아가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장로님이 새벽기도 열심히 하니까, 아, 장로 되면은 저렇게 하는구나 하고 그냥 따라하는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장로님이 모든 예배, 주일 예배이든 수요 예배든 아니면 특별 집회든 어디든 참석하면, 아, 교회에 다니는 분 장로님들은 그렇게 하는구나 하면서 따라하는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아, 신앙이 좋은 사람은 예배 빠지면 안 되는구나 배운다는 것이죠. 십일조의 예물도 드리고 감사의 예물, 봉사, 헌신하는 것 모두 믿음의 어른들이 하는 것을 가까이 보면서요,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기에요, 좋은 장로님, 권사님 있는 신앙의 공동체는요, 건강한 대를 이어가면서요, 그 교회가 부흥하고 그리고 그 교회가 지역사회에서 인정받는 교회가 되어지는 것이죠. 강진읍교회 110년의 역사, 그냥 생겨진 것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강진읍교회 110년의 역사가 강진에서 가장 큰 교회이고 이만큼 유지할 수 있는 것은요, 그만한 여러분들의 신앙의 선배들이 쌓아온 일들이 하나하나 겹겹이 쌓여있기 때문에, 그 후배들이 보고 배우기 때문에 그렇게 이어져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현대교회 문제는요, 이런 존경할 만한 믿음의 지도자가 가까이에서 그 모습 그대로 흉내내면서 따를 지도자가 부족하다 하는데 있다 하겠습니다. 보고 배울 지도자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 궁여지책으로 성경책만 외우고 성경책을 프로그램화해서 그냥 피상적인 제자 훈련을 통해서 야, 이제 당신은 제자야 라고 이렇게 인정만 하면은 그게 전부인처럼 돼버린 세상에 있다 한 이야기입니다. 우리에게요, 그렇게 성서적이고 복음적인 평신도 지도자들이 많이 있어야만 합니다. 본받을 만한 그런 지도자들이 있어야만 합니다. 모든 교우가 눈으로 그의 삶과 헌신, 경건의 생활을 보고 따를 수 있는, 흉내낼 수 있는 장로님들이요 권사들이 있어야만 합니다. 신앙교육은요, 성경 구절 몇 개 외운다고 다 되는 것은 아니라는 이야기죠. 일주일에 한두 번 성경 공부했다고 또 기도했다고 다 된 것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평상시에 참된 성도의 삶을 눈으로 보고요, 그것을 흉내라도 내면서요, 자연스럽게 나의 삶을 만들어가는 것이에요. 그게 참된 제자의 훈련이지 않겠습니까?
그것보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사람만 보고 의지하려다가요 실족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렇습니다. 또 에베소서 4장 13절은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들은 닮아가는 것은요, 예수를 닮아가야 합니다. 머릿속만 채우는 것은 헛된 일입니다. 모습만 경건하게 있는 것은요, 그럼 뭐라고 합니까? 겉모습만 그럴듯한 것은 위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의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내 삶 속에 예수의 모습이 있어야만 합니다. 내 정신과 내 행동에 예수의 모습이 녹아 있어야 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와 함께 사는 것이죠. 모든 경우와 모든 장소와 모든 상황에서요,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 질문이요, 우리 예수를 닮아가는 사람들이 늘 물어야 할 질문인 것이죠. 끝없이 되뇌이면서요, 주님께서 하셨을 것 같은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예수와 함께 사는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게 우리의 삶의 목표요, 우리의 최종 모습이어야만 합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승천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약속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을 교회에서만 찾고 성경 공부 시간에만 찾고 기도 시간만 우리 예수님과 함께하고 세상살이에 나가서 사회생활 하는 데는 주님 잠깐 여기 계십시오, 나 다녀오겠어요 하고 갔다 오고 그래는 신앙의 성도라 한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어떻게 살아야 성도다운 삶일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십시오. 답은 단순합니다. 그저 예수님과 함께 삽시다. 그러면요, 그 예수님께서 성령의 감동을 속에요, 나를 가르쳐 줍니다. 내가 뭘 해야 될지, 내가 무슨 것을 배워야 할지, 내가 무슨 일을 해야 할지 나의 길 안내를 해 주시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과 내 삶 속에서요, 선을 긋지 말고요, 그저 주님과 함께 삽시다. 그게 진짜 성도의 삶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는 우리 남신대회원 여러분, 이 예수와 함께 사시길 바랍니다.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 여러분 예수와 함께 사시기를 바랍니다. 늘 어느 장소 어떤 위치에 있든 무슨 상황을 부딪히든, 야, 이럴 때 어떻게 하지? 하늘을 보고 우리가 질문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를 닮아가기 위해서 노력한다면 분명히 거기에 길이 있고 답이 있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삶 구석구석에서 예수의 삶이 보여지기를 희망합니다. 그 모습을 나타내고 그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가 헌신하는 모습이고 예수의 참된 제자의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풍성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거룩한 성일 우리 남신도들이 마음을 모아 헌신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예수의 참 제자로서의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예수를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와 함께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구석구석에서 예수의 삶의 모습이 나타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